디지털 우리도 할 수 있어.
있어.
세자매만 따라해봐.
안녕하세요. 이연옥입니다.
지혜영입니다.
김인자입니다. 하루에 커피를 꼭 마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카페 키오스크인데요. 요즘은 커피뿐만 아니라 디저트까지 함께 판매해서 메뉴가 정말 다양하잖아요. 또 카페마다 키오스크가 조금씩 달라서 헷갈릴 때가 있는데요. 오늘은 이디야커피 키오스크 사용법을 알아보도록 할게요. 함께 가보실까요?
저는 이제 이디야커피 매장 키오스크 기계 앞에 서 있습니다. 매장에서 먹어요와 포장해서 갈래요가 있네요. 저는 매장에서 먹어요를 선택하겠습니다. 메뉴에는 신메뉴가 있고요. 어, 커피, 디카페인 커피, beverage 음료, 티, 에이드, 쉐이크, 아보카도, 버블밀크 티, 그리고 여러 가지 음료들이 있습니다. 저는 돌아가기를 눌러서 커피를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아메리카노를 선택하겠습니다. 뜨거운 커피를 먹을 것인지 시원한 커피를 먹을 것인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저는 뜨거운 커피를 먹겠습니다. 사이즈는 라지와 엑스트라가 있습니다. 저는 라지를 선택하겠습니다. 유료 옵션과 무료 옵션이 있네요. 유료 옵션을 눌러보겠습니다. 유료 옵션에는 에스프레소 샷, 휘핑크림, 카라멜 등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무료 옵션에는 에스프레소 샷을 연하게 할 수도 있고 온도를 미지근하게 할 수도 있고 물 양을 선택할 수 있겠습니다. 적게 선택할 수도 있고요. 어, 옵션을 선택하셨다면 선택 완료를 누르겠습니다. 좌측 하단에는 제가 주문한 커피가 담겨져 있고요. 수량 변경도 가능합니다. 제가 주문한 수량이 맞다면 결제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제가 주문한 뜨거운 아메리카노 커피가 나왔 있네요. 다음을 눌러줍니다. 어, 이디야 큐알 또는 적립 방식을 선택해 주시라는 화면이 나오네요. 저는 이디야 멤버스가 없어서 적립 안 함을, 안 함을 누르겠습니다. 그리고 카드 결제를 누르겠습니다. 아이씨 카드 결제 시 카드를 그림과 같이 넣어주세요. 결제가 완료되면 안내 문구에 따라 천천히 카드를 제거해 주세요. 영수증 출력 여부를 선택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주문 번호표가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키오스크 결제가 성공입니다. 잠시 기다리시면 번호표 순서에 따라 커피가 준비됩니다. 키오스크 사용이 어렵지 않죠?
커피숍마다 다양한 키오스크가 되어 있어 헷갈릴 수 있지만 천천히 들여다보면 메뉴를 찾을 수 있어요. 어렵지 않아요. 우리 모두 할 수 있어.
우리 모두 다 할 수 있어.